안녕하세요, 지훈님.
네, 안녕하세요, 피디님.
오늘 이렇게 일찍 지훈님을 부른 이유는 PPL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PPL이요?
네.
어떤 광고죠?
혹시 아정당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정당 그 예전에 제가 리틀성엽 채널 제가 출연했을 때 정확히 알진 못하지만 이렇게 접한 적은 있습니다.
제가 또 그런 답변을 예상해서 리틀성엽 아정당 광고 부분을 참고용으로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왔는데 한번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옛날 영상이네.
인터넷 정수기 알뜰폰은 아정당.
혹시 저희도 이렇게 찍어야 되나요?
뭐 그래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성엽 형이랑 저랑은 이 텐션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처럼 하면은 일단 광고가 좀 망할 것 같고, 이런 이제 광고를 이렇게 저희가 하는 것보다 차라리 제가 어차피 제가 핸드폰을 좀 바꿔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제 저희가 아정당에 전화를 해서 핸드폰 구매를 하는 이 절차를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직접 보여드리는 게 어떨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직접 전화 한번 해보실까요?
그러면은 네이버에 들어가서 제가 아정당을 검색하면 여기 보면은 여기 알뜰폰 휴대폰이 있네요. 요거를 들어가서 휴대폰 상담하기 들어가면 아이폰 15 프로도 60만 원대네요. 오.
아정당에서요?
네.
60만 원이요?
네, 60만 원대. 일단 15는 그러면 그냥 제 걸로 쓰고, 이거는 그냥 뭐야, 뭐 그냥 카메라 뭐 브이로그용으로 그냥 놔둔다든지, 네, 그러려고 그랬거든요.
업무요?
이게 이걸로 계속 브이로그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전화 오면 막 끊기고 이래서. 근데 솔직히 그 갤럭시보단 이걸로 찍는 게 더 낫잖아요.
그쵸. 네.
그래가지고 요새 갤럭시도 좋긴 좋던데. 전화 왔어요, 전화 왔어요. 오, 전화가 드디어 금방 바로 오네요. 네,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휴대폰 문의 주신 아정당입니다.
아, 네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SK 쓰고 계신데 기기 변경으로 아이폰 15 프로 이렇게 문의 남겨주셨던데 맞으실까요?
혹시 신규로도 혹시 하나 그 기계를 구매할 수 있는 건가요?
아, 저희는 신규로는 안 돼요, 고객님.
아, 기기 변경으로 아이폰 15 프로로 변경을 하고 싶은데 네, 어떻게 절차가 되는지 좀 궁금해서.
네. 아, 네. 용량은 어떤 걸로 찾으세요?
여기 지금 네이버 검색해서 봤었을 때는 128기가라고 써 있는데 또 다른 이제 용량도 있나요?
아, 네. 256기가도 있고요.
네.
512기가도 일단 소량으로는 있는데 혹시 지금 기기 어떤 거 쓰고 계세요?
네네. 지금은 14 프로맥스 쓰고 있고,
14 프로 맥스요?
네네.
그럼 아직 약정 안 끝나신 거 아니에요?
이거 약정으로 산 게 아니고, 그냥, 네네.
아, 자급제예요? 아, 혹시 그럼 요금제는 어떤 거 쓰고 계셨어요?
제가 지금 그게 확인을 잘 안 해봐서 모르겠어가지고, 혹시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나요?
아, 티월드 앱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는데 제가 조금 정확한 상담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혹시 티월드 앱 들어가서 확인 가능하실까요?
네. 네. 네, 지금 들어왔는데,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중간에 my라고 아마 있을 건데 눌리시면 나의 가입 정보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마이요?
눌리면 고객님 휴대폰으로 지금 신청서 보내드렸거든요.
네, 문자 왔습니다.
아, 네, 이거 작성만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방 진짜 혼자 고객님 맞으실까요?
네, 맞습니다.
아, 네, 확인 감사합니다. 고객님, 제가 필수 안내 지금 빠르게 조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통 원하시는 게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방지훈 고객님 맞으실까요?
네.
네, 고객님 생년월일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2년 3월 10일입니다.
네, 확인 감사합니다. 고객님 현재 SK 쓰고 계시고 SK로 기기 변경하시는 거 맞으실까요?
네네.
네, 신청해주신 모델은 아이폰 15 프로맥스 512기가 화이트 실버 색상이고요. 요금제는 99,000원 프라임 플러스 요금제 6개월 유지 조건인데 맞으시죠?
네.
네, 기존 통신사 SK 거 만약에 혹시라도 위약금이 남아있다면 다음 달 요금에 합산 청구될 거고요. 할부금이 남아있다면 같이 붙어서 나갈 거예요.
네.
그리고 공시지원금 개통이라서 선택약정 25%랑은 중복 할인이 불가능하고요. 단말기 출고가는 220만 원에서 공시지원금 47만 원 먼저 할인받고 저희 아정당에서 추가로 더 할인해드려서 14개월로 분할 청구돼서 나갈 거예요.
<clears throat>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기기 변경이라서 제가 아까 선개통돼서 먼저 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기기 수령하셨을 때 저한테 문자만 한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네네. 아, 네.
수령했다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유심칩 넣고 두 번, 세 번 껐다 켰다 진행해 주시면 바로 사용 가능하실 거예요.
네.
기기를 뜯어서 쓰는데 만약에 불량이에요. 그러면은 애플은 30일 이내에 서비스 센터에서 새 폰으로 바꿔드리거든요.
네네.
문제가 있으시면 일단 서비스 센터로 바로 달려가시면서 저한테 연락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는지 다시 도와드릴게요.
네.
네, 필수 안내는 다 되었고요, 고객님.
네.
제가 문제 없으면 바로 개통해가지고 바로 택배로 발송해드릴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지금 아정당에 전화를 해서 새로운 아이폰 14에서 이제 15로 또 이제 변경을 했는데, 일단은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네요. 일단 그것 때문에도 뭔가 좀 많이 사기 싫은 마음이 생겼어도 뭔가 그것 때문에 또 혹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런 설명 하나하나가 다 너무, 진짜 너무 친절하고, 전체적으로 총 합치면 진짜 50에서 60만 원 정도 할인을 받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핸드폰 기기 변경을 하시거나 통신사를 이동하실 때 좀 이용하시면 좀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신청서도 저도 처음엔 이제 보내주실 때 혹시나 이렇게 출력을 해서 뭐 작성해서 팩스로 보내야 되고 이러는 줄 알았는데, 핸드폰으로 바로 문자로 와서 이게 바로 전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간편하고, 가만히 집에 앉아 계셔서 이제 택배 오는 것만 기다리면 여병 채널에서 말한 저 개꿀띠여서 편하게 핸드폰도 이제 꼭 대리점 가서 바꿀 게 아니고 집에서 편하게 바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제 아정당 제가 핸드폰을 바꿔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뭐 핸드폰 그 외에 이제 뭐 인터넷, 뭐 가전 렌탈, 그리고 이사, 집 이사 가실 때 뭐 요런 다양한 혜택들이 있으니까 많이 찾아오셔서 이 혜택을 좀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제가 이 바꾼 핸드폰 들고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일정을 마무리하고 이제 후다닥 집에 왔습니다. 오늘 좀 후다닥 온 이유는 제가 그때 얼마 전에 아정당에서 이제 직접 상담을 해서 핸드폰 이제 기기 변경을 했잖아요. 바로 이제 문자가 왔습니다. 택배가 도착을 했다고. 지금 빨리 핸드폰을 이제 가지러 오늘 일정 끝나자마자 바로 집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온 게 바로 여기 아이폰 보시면은 아직 안 뜯은 아이폰 프로 맥스 15 제가 구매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걸 뭐라 그러죠? 언박싱? 네, 언박싱을 좀 해보려고 카메라를 좀 켰습니다. 목요일날 그때 주문을 했는데 이제 월요일, 금, 토, 일 주말 껴가지고 일단 배송도 빨리 돼서 일단 좀 만족을 하는데 같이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뜯는 곳, 이제 뜯어서 교환은 절대 불가하죠. 빙. 핸드폰 본체 이번엔 제가 화이트로 바꿨습니다. 화이트. 여기 앞에 이제 화면을 뜯으면 세폰 애플 마크. 일단은 진짜 제 돈, 이거 뭐 협찬해서 주는 거 아니고요, 절대. 이 비싼 걸 누가 협찬을 해주겠어. 일단 내돈내산이고, 이게 개통도 돼서 오는 거거든요. 이번에 요금제도 좀 바꾸고, 원래 무제한이 아니었는데 이번에 무제한으로도 바꾸고, 일단은 불이 들어오는지 한번. 오케이, 불 들어오죠. 이게 원래 제가 블랙이랑 아이폰 썼을 때 실버만 썼었는데 요번에 화이트로 바꾸니까 조금 뭔가 진짜 색다른 느낌이네. 짜잔. 새로운 아이폰을 아정당에서 구입을 했고, 개통도 안 기다리고 이제 바로 되니까 이게 진짜 너무 편리하네요. 여러분들도 아정당 한번 이용하셔서 핸드폰 구매 해보시는 거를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제 요 핸드폰 이제 제 원래 핸드폰에서 이제 유심칩만 갈아 끼고 어플 같은 건 또 다시 다운받아야 되니까 그런 작업을 좀 하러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